이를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보면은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고 11 프로는, 그리고 정말 에어팟을 넣어줬으면 좋겠지만 안 넣어주는 <laughs> 이 단자를 꽂는 이어팟도 있습니다. 이게 혼자 촬영하면 안 좋은 게 항상 한 손으로 언박싱을 해야 된다는 점. 진짜 기존에 있던 이어폰을 못 써서 10,000원짜리 연결 단자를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내 이어폰 5,000원짜리인데 5,000원짜리 이어폰을 쓰기 위해서 10,000원짜리 이어폰 단자를 써야 된다니. 정말 슬프군요. 또 그것도 내가 고장내 드릴 거네요. 100%. <laughs> 조심하게 쓰겠지만 나는 앵간한 똥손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얘가 고속 충전이 되는데 문제는 기존에 있는 그런 충전기를 또 꽂지도 못해요. 얘가 C타입으로 넣어놨어. 진짜 돈 벌려고 대단하신 것 같아. <laughs> 이 원래 USB 단자잖아요. 이 들어가는 게. 근데 일부러 C타입으로 만들어놔서 이 충전기로 고장내트렸을 때 고속 충전을 하고 싶으면 이 충전기를 사라라는 뜻이에요. 너무 슬퍼. 근데 심지어 11은 이 고속 충전도 안 들어가 있다는 점. 얘는 11 프로니까 고속 충전 단자도 들어가 있긴 한데 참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면서 산 나도 <laughs> 근데 나는 진짜 이 카메라 3개 때문에 산 거예요. 얘로 이제 여러분들 더 좋은 유튜브 영상 만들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드디어 새 폰이 생겼어. 진짜 제가 첫 폰이 노트 5였는데 그거 3번 부셔먹고 이제 그때 단종되고 있었던 아이폰 6, 지금 촬영 중인 아이폰 6로 여태껏 유튜브를 만들어 왔는데 이제는 훨씬 좋은 퀄리티로 이 11 프로로 일부러 여러분들 영상 많이 찍으려고 256기가로 샀습니다. <laughs> 기대해도 좋아. 얘를 투명 케이스를 떼고 한번 보여줄게요. Guys, I bought a new phone and it's iPhone 11 Pro gold color. 맞아, 골드 색상이에요, 여러분들. And it's really beautiful because it kind of has like a pinkish or peachish color if you look at it through the light. And the size is really comfortable. This size is smaller than 11 and it's not even that much heavy. Like my phone used to be so heavy, so it doesn't really feel too not comfortable. I think it's really nice. 딱 크기가 손만 하고 좀 무겁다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So beautiful. Can you see it? 진짜 너무 예쁩니다. 한 손에 진짜 딱 들어오고. Look at all the apps I just downloaded right now. I download all my pretty phone apps, like camera apps, YouTube, Instagram. I got Facebook, all the games now I'm gonna stream on YouTube, Africa TV Spoon, which I live stream also. This is for my university, and I have internet ebooks here, and then I have my banks, internet banks, and then I have my Bible here, NIV Bible, and then Webtoon. And yes, this is what I just downloaded, and I'm just gonna check out all the games, how it feels like on this phone now. 핸드폰에 이제 웬만한 앱을 지금 다운받았어요. 1시간 정도 걸렸는데 뭐 카톡이랑 뭐 카카오페이 이런 뭐 인터넷 뱅킹 이런 것들 다운받고 또 예쁜 필터 씌우는 카메라 앱이랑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기본적인 SNS랑 아프리카 TV 스푼 제가 방송하고 있는 진주아로 방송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에브리타임이랑 뭐 명지대 도서관 이런 대학교용 앱이랑 그다음에 제가 전자책을 읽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책 읽는 거 자체를 좋아해요. 그래서 책을 못 갖고 다닐 때는 전자책을 오디오북을 읽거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게임들 다 다운받았습니다. 이건 새로 한번 다운받아봤어요. 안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live stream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유튜브 채널입니다. 구독 안 하고 있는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매일 하루에 2개씩 아니면은 적어도 1개씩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